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참 미국 대선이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지 저도 몰랐습니다. 예. 어저께 이제 우리 이제 국내 방송들도 계속 중계를 해주고 미국 방송들도 계속 중계를 해주고 또 만나는 사람들마다 뭐 바이든이 어떻고 트럼프가 어떻고 어, 미국 어, 대선 결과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만큼 우리가 이제 미국 쪽에 어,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진짜 높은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사실 어, 여론조사에서는 바이든이 쉽게 이길 거라고 전망을 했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어, 트럼프가 경합주에서 선전을 하면서 금융시장이 막 헷가닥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굉장히 당황스러운 어, 하루였습니다. 앞으로 이런 어떤 변동성, 지금 현재는 이제 바이든이 조금 우세한 것으로 나오는데 뭐 트럼프가 제가 볼 때는 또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그 특유의 어떤 어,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럼 계속 이제 짠지를 걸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럴 경우 이제 시, 금융시장에 조금 어, 부정적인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변동성 높아질 것입니다. 리스크 관리 어, 철저히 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많이 빠졌습니다. 제가 천백사십사 원 할 때 여기 시장 보고 이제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천백이십칠 원 돼 있어요. 어, 이제 그 왜 그러냐면은 이제 바이든이 이제 경합주 쪽에서도 조금 조금 이제 역전을 하면서 바이든 쪽으로 이제 조금 기울 추가 승리의 추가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어, 미시간주, 이스, 위, 위스콘신주 이어서 역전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어, 바이든 후보가 어, 이제 미시간, 네바다, 애리조나 뭐 이런 데에서 계속 앞서면서 이제 승리에 대한 어떤 어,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어, 미국 다우가 뭐 장중에 팔백 포인트 이상 오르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원달러도 쭉 밀렸죠. 자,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천백이십팔 원 육십오 전이 이제 호가되었고요. 스왑 포인트 감안하면은 스왑 포인트가 이십 전입니다. 어, 전일 천백이십팔 원 사십오 전을 전일 종가 대비 어, 삼십칠 원 칠십구 원 정도 빠졌어요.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예. 장중에 사십사 원 비교하면 더 많이 빠졌죠. 높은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자, 뉴욕 시장에서 바이든 승리 기대가 지금 이제 나오면서 다우가 많이 올랐습니다. 바로 당중에 이제 팔백 포인트 이상 오르기도 했고, 어, 기술주가 많이 올랐죠. 이제 블루 웨이브 기대가 꺾이면서, 어, 미국채 수익률 하락했고, 어, 달러 지수 약세를 보였습니다. 바이든이 되면은 이제 달러가 약세를 보일 것이라는 어떤 그런 일반적인 전망들이 많았습니다. 어, 달러에 밀렸고 유로 올랐고 유가, 어, 상승을 했습니다. 미국 주식 다우 많이 올랐고 다우가 일 점 삼사 퍼센트 올랐고, 어, 기술주도 한 삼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삼 퍼센트 이상, 어, 삼 점 팔오, 어, 급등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서 그 이유는 일단 바이든이 되면 이제 문제는 바이든이 이제 되고 그 다음에 blue wave, blue wave로 해가지고 이제 민주당이 상원 하원 다 이제 장악하는 걸로 이렇게 이제 전망을 했는데, 사실 이제 상원 쪽이 이제 공화당 쪽으로 갔습니다. 공화당 쪽으로 가면서 이제 아이티 기업들, 미국의 이제 아이티 기업들, 뭐 구글이나 페이스북 이런 업체들이 어떤 어, 독점 규제에 대한 어떤 그 법안에 대해서 시장 굉장히 노이즈가 있었거든요. 조금 다소 힘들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이 상원이 이제 나가리가 됐잖아요. 좀 힘들 것이다 이런 전망이 되면서 이제 기술주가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바이든이 우세한 가운데 아직까지 누가 확실하게 이겼다 결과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어, 부정행위 이후로 이제 재검토를 지금 요구를 하고 하고 있고, 여러 이제 지역에 계속 이제 어, 잘못됐다, 뭐 투표를 중단하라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짠지를 걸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달러는 뭐 장중에 높은 변동을 보였습니다. 장중에 뭐 구십사까지 갔다가 구십삼으로 다시 주저앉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어, 유로는 강세를 보였고, 어, 달러 엔 쪽 뭐 보합권, 어, 캐나다 달러 강보합, 호주 달러가 조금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경제 지표들은 조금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부진하는데 지표 보시면은 민간 고용 부분이 있거든요. 민간 고용 부분이 어, 기대치보다 못 나왔습니다. 못 나왔고, 그 다음에 어, 시월 민간 부분 고용은 삼십육만 오천 개로 예상치를 밑돌았고, 시월 서비스 구매자 관리 지수도 오십칠 점 팔에서 오십육 점 육으로 내렸습니다. 무역 적자는 어, 전일, 전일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따라서 달러가 어느 정도 약세를 보였고, 자, 중국 위안화가 사실 굉장히 많이 움직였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육 점, 지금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하루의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어, 육 점 육이에서 육 점 팔 정도 왔다 갔다 했는데, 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중국, 중국하고 이제 트럼프하고 사이 안 좋잖아요. 계속 뭐 우리 몇 년 이제 전 계속 지금 무역 장벽을 두고 트럼프하고 계속 싸움하고 또 긴장관계 영토를 두고 계속 싸움하고 이런 상태였잖아요. 따라서 중국은 이제 바이든 쪽에 이제 베팅을 했는데, 어, 바이든이 갑자기 이제 트럼프가 치고 오니까 이 중국 위안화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왕창 떨어지고. 근데 이제 뉴욕 시장에서 개표 결과 이제 바이든 쪽으로 조금 이렇게 기울면서, 어, 지금 위안화가 또 다시 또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참 시장 굉장히 높은 변동성입니다. 이럴 때 한번 더 가면은 뭐 빼도 못 추립니다. 빼도 못 추려. 자, 이 코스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보시면은, 자, 코스피도 어저께는 미국 증시가 그 전날 굉장히 좋게 했어요. 막 많이 올랐었잖아요. 어, 따라서 우리 코스피도, 어, 일 퍼센트대 상승 출발했습니다. 아, 모양 괜찮네 이러다가 다시 또 이제 트럼프가 개표를 이제 뭐 씨엔엔 이제 방송 이런 데서 계속 어, 방송 개표를 하다 보니까 근데 트럼프가 예상보다 이제 굉장히 좀 치고 올라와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우리 국내 증시도 하락으로 도, 하락으로 이제 돌아서고 뭐 이런 어떤 흐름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어 조금 있다가 다시 또 미국 주식 선물이 주식 선물 중에 나스닥이 또 막 급등을 한 삼 퍼센트 급등을 했거든요. 이때 트럼프가 이기고 있는 가운데 나스닥이 왜 오르지 하는 어떤 그런 어, 사람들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음, 이제 트럼프, 바이든 쪽은 이제 산업 쪽이고 그래도 뭐 트럼프는 기술 쪽이다 이런 식으로 시장은 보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하면서 어, 코스피가 다시 또 어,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어저께 한 카카오가 제가 어저께 카카오 거래를 좀 했는데 어, 카카오 어저께 한 칠 퍼센트 올랐죠. 어, 제일 처음에는 이제 보합구전 시작했다가 어, 계속 올랐어요. 한 이 퍼센트 상승 출발했다가 칠 퍼센트 오르고 뭐 제이피 모건 외국인들 사고 기관들도 많이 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또, 어, 우리 코스피도 또다시 또, 어, 상승 탄력을 받는 그런 모습인데, 어, 또 어느 정도 올랐기 때문에 또 차익 실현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원달러 어저께 진짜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저도 뭐 깜짝 놀랐어요. 최근에 이렇게, 어, 변동성이 높은 것은 처음 봤습니다. 막 지, 지겨울 때는 막 이 책상 앞에서 졸고 이랬는데 어저께는 뭐 졸려가 없습니다. 뭐 씨엔엔 보다가 팍스 뉴스 보다가 화면 보다가 원달러 사십 원, 천백사십 원 올라가고 왜 올라가지 뭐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했습니다. 자, 어저께 장 초반에는 바이든이 이제 승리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전망하면서 어, 천백삼십 밑에 놀았어요. 좀 살, 아, 좀 천백이십육 원 정도까지 빠지면서 어, 이제 빠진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어, 생각보다 많이 빠지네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트럼프가 아, 어느 정도 아, 예상보다는 굉장히 막 잘해요 하면서 중국 위안화가 약세를 보이고 그 다음에 어, 원달러가 천백사십 원대 넘어가고 사십팔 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쑥 올라가는 거예요. 예. 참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러다 다시 좀 천백삼십칠 원 칠십 전에 거래됐는데 전체적인 흐름은 제가 볼 때는 원달러 같은 경우 전체적인 뭐 이런 흐름을 보시면 이 흐름, 흐름은 이 흐름은 이제 뭐 하락종인 하락도 조금 주춤합니다. 어, 따라서 조금 밀리면은, 어, 매수해서 일단 앞으로 뭐 바이든은 되긴 될 거예요. 그런데, 어, 트럼프가 저 조금 가만히 있지 않을 거로 저는 봅니다. 하여튼 간에 노이즈가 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럴 경우 시장은 좀 불확실하니까 어, 거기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 대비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엔 보겠습니다. 옌도 어저께 높은 변동성 보였습니다. 옌이 어, 저점이 백사 점 일삼까지 갔다가 고점 백오 점 삼삼. 옌도 많이 움직였죠. 어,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니까 어, 구로다, 어, 구로다 일본은행 총재죠 나왔습니다. 어, 지금 어, 환율 움직임을 어, 안전하게 지금 움직이는지 지켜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Anyway, 어, 일단 어, 달러엔은 백일공사 엔 부근에서 계속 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옌도 지금 제가 볼 때는 음, 달러 약세 같으면은 달러 약세는 어, 엔 강세거든요. 어, 따라서 옌이 어느 정도 레벨이 한 백오 레벨이나 요 레벨이 있을 때는 어, 옌을 갖다가 buy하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뭐 달러 약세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옌은 보겠습니다. 옌은 같은 경우 이제 어, 많이 빠졌습니다. 뭐 천백육십 원대에서 천백, 천팔십 원대 요 구간에서는 어, 조금, 조금 길, 조금 길게 보고 좀 묻어두면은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금 가격은 뭐 시장이 이렇게 왔다 갔다 출렁거리도 금은 좀 잠잠합니다. 어, 조금 빠지면서 끝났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의 리스크 관리, 높은 변동성에 대해서 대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저는 어, 보입니다. 자, 제가 어저께 조금 어, 바이든이 이제 저는 이제 트럼프가 이기는 쪽으로 제가 어저께 베팅을 좀 했는데 오늘 그 어, 베팅한 포지션 오늘 저는 이제 장 시작하자마자 좀 꺾어야 됩니다. 자, 이상 어, 국제금융시장 서울 외환시장에 대해서 어, 살펴봤습니다. 즐거운 투자, 이기는 투자, 승리하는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